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에프에스티입니다. 자, 오늘 11월 21일이죠. 지금 11시 36분. 제가 한 번 더 영상을 준비하게 된 건 지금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정보가 여러분들 검색해서 나오는 내용일까요? 아니요. 진짜 그 누구도 알지 못하는, 예상하지 못했던 내용입니다. 제가 여의도에서 한 20년 넘게 근무를 했기 때문에 해당 정보를 가지고 온 거고, 요 정보죠. 이 정보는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. 특히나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시거나 관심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정말 이것도 모르고 매매하시면 진짜 여러분들 대참사가 일어날 겁니다. 진짜 큰일이 날 거예요. 제가 이 정보를 공유 드릴 거고요. 이 정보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010-2199-7372번 스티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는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, 요거는 제가 100% 무료로 좀 공유를 드릴게요. 100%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꼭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. 여러분들 지금 역대급 개별 호재가 나왔어요. 역대급으로 강력한 개별 호재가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. 이거 터지면 여기서 강력한 수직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. 저는 여기서 최소 5배는 갈 거로 보고 있고요. 이거 모르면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을까요? 못합니다. 절대로. 자, 자료는 010-2199-7372번 스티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자료는 제가 여러분들께 100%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 개별 호재, 제가 개별 호재라고 말씀을 드렸죠. 강력한 개별 호재. 이게 현재 시황, 이 시장 상황과 완벽하게 부합이 되는 내용입니다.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는 내용이라서 제가 유튜브 영상까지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뭐 매수를 하던 매도를 하던 여러분들 자유죠. 저는 여기서 뭐 매수하라는 얘기 하지 않습니다. 단지 그냥 나는 매매할 생각이 있다, 그냥 보유하고 있다, 에프에스티를. 이런 특이점이 왔다면 반드시 확인하는 게 당연한 거겠죠. 이 정보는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반드시 받아가시고, 정보를 받아가신 분들은 정말 역대급으로 계좌의 수익이 불어나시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지금 돈에서 몇 배는 불어나 있겠죠. 근데 아마 이제 정보를 가져가지 못하고 그냥 지나치신 분들은 정말 두고두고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. 내가 만약 이 종목을 안 본다, 나는 이 종목 매매할 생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안 보셔도 돼요. 하지만 관심이 있다면, 정보를 모르시면 정말 큰일 나겠죠. 정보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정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. 자, 010-2199-7372번 스티입니다. 스티라고 문자 남겨놓으세요. 꼭 제가 자료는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오늘 11월 21일이고요. 지금 11시 39분인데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이 종목 준비 잘하고 대응만 잘하면 여러분들 진짜 집도 살 수 있을 거예요. 그 정도로 강력하다라는 거죠. 자, 이 자료는 010-2199-7372번 스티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자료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